이번 시간에는 알릴고 한자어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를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릴고자입니다. 그 다음 우측에 있는 것이 새조자죠. 새가 알려오는 것은, 알림을 주는 것은 자세히 보니까 고니란 얘기죠. 그래서 고니 곡자가 되겠습니다. 새의 울음소리를 보고 금방 알 수 있는 것은 고니의 목소리다. 고니 곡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나무목이죠. 나무목입니다. 나무목. 알릴 고자죠. 나무에서 알리는 것은 수갑이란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죄를 지은 사람에게 수갑을 채워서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똑같은 형벌을 취하지 말라고 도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죄를 짓게 되면 수갑을 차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갑곡이 되겠습니다. 7번 알릴 고자입니다. 새조자입니다. 새가 알리는 것을 지켜보니까 고니란 얘기죠. 고니라는 새가 좀 독특한 새라고 볼 수도 있겠죠. 고니곡입니다. 8번 수갑곡입니다. 나무목이죠. 알릴고자입니다. 나무에 수갑을 채워서 나무로 만드는 거죠. 나무로 만든 수갑을 채워서 일반 백성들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죄를 짓지 마라, 악행을 하지 마라라는 어떤 본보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갑곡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수갑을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형틀도 나무로 만들었죠. 수갑곡이 되겠습니다.